약물 치료는 약을 쓰는 동안에만 효과가 있고 끊었을 경우에는 근종이나 선근증이 다시 커지게 되기 때문에 아주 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속적이고 효과적인 먹는 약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자궁난소혹에 쓰는 약물 치료는 여성 호르몬제들입니다. 한마디로 생리양을 줄이거나 생리통을 줄이거나 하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먹는 약, 두 번째는 주사, 세 번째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루프입니다. 첫 번째 이제 먹는 약은 일반적으로 피임약들을 많이 쓰게 됩니다. 피임약은 보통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 각각이 있거나 아니면 둘의 복합제가 있을 수가 있는데, 호르몬 약들은 내막을 안정시키거나 아니면 일부 자궁근종도 축소시킬 수 있는 그런 약들입니다. 하지만 약물 치료는 약을 쓰는 동안에만 효과가 있고 끊었을 경우에는 근종이나 선근증이 다시 커지게 되기 때문에 아주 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속적이고 효과적인 먹는 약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술 전이나 비수술 치료하기 전에 혹은 아직 수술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닐 경우, 근종이 아직 증상을 많이 유발하지 않아서 우리가 예방적인 차원에 쓸 때와 같은 제한적인 경우에 쓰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주사입니다. 주사는 보통 여성 호르몬제는 아닙니다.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하는 호르몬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썼을 경우에는 난소의 기능이 일시적으로 멈추고 난소에서 분비하는 여성 호르몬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자궁 내막이 얇아지고 생리를 안 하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하혈이라든지 생리통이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 역시 일시적으로 혹의 사이즈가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시적으로 폐경 상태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하는 것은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단기로 쓸 때 이 주사약을 쓰게 되고, 일반적으로는 주사약의 효과가 먹는 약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어떤 급성 통증이라든지 아니면 혹을 일시적으로 많이 줄여서 우리가 수술이나 비수술에 대비를 할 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호르몬을 분비하는 루프인데요. 루프는 자궁 내에 우리가 넣는 피임 장치로 처음에 이제 개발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효과가 먹는 약과 비슷하게 내막을 얇게 하고 그걸로 인해서 생리통과 생리를 줄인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 거죠. 그래서 호르몬을 분비하는 루프도 약물 치료의 한 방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피임 효과는 5년 정도 간다고 하는데, 질환의 예방 그리고 증상의 완화 목적으로 할 때는 보통 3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약물들은 부작용이 다 있을 수 있습니다. 먹는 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위장장애라든지 부정출혈, 생리과다를 멈추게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출혈을 더 증가시키는 경우, 배가 아픈 경우, 또 이렇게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 머리가 빠진다, 아니면 피부 트러블이 생긴다 등등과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주사약은 조금 틀린데 보통은 일시적인 폐경 상태가 되기 때문에 폐경기 때 생기는 어떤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얼굴이 빨개지거나 식은땀이 나거나 아니면 몸살기, 불면, 약간의 감정 변화에 의한 우울 증세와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미레나는 일단 넣어놓는 거기 때문에 일부 환자들은 이물감을 느끼거나 배가 아프다, 이거 역시 부정출혈, 아니면 간혹 가다가는 빠져나오는 경우와 같은 부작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세 가지 약물 모두 그렇게 부작용이 생길 확률이 높진 않기 때문에 주치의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의해서 결정하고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자궁근종과 선근증의 약물치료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편에는 자궁근종과 선근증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